안녕하세요. 삼 차 일 레벨 절경 십칠 공략입니다. 예전 절경 십일처럼 요구 딜량이 높아서 벽처럼 느껴질 수 있는 보스지만 기믹은 어렵지 않아서 잡긴 쉽습니다. 광검난무는 평범한 광역 피해 스킬, 다른 스킬 후에 콤보로 들어오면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검광은 실드로 방어합니다. 기습 하독은 스킬 캐스팅 끝나면 탱커가 정화의 의지 사용. 탑재기 운송은 두 개가 동시에 등장. 양쪽에 보스가 사용할 스킬이 있고 어느 쪽으로 초록빛이 나가는지 확인한 후에 반대편을 타겟하세요. 고래파도 스킬은 왼쪽 타겟에서 얻은 장벽으로 데미지를 감소시켜 대응. 보스가 나머지 스킬도 개봉하려 하면 남은 타겟으로 변경해주세요. 추적 폭발을 실드로 버티는 기믹이고 힐러는 추적 폭발 때 장벽 사용하세요. 개봉을 왼쪽부터 하는 경우도 있으며 이럴 땐 오른쪽 타겟을 먼저 쳐주세요. 추적 폭발 때 혹시나를 대비해서 장벽. 이제 남은 왼쪽 타겟을 공격합니다. 고래 파도 때 힐러 레오파드 멜로문을 켜주면 안정적으로 넘어갑니다. 하나의 타겟을 공격한 후에 가끔씩 다음 타겟이 자동 선택됩니다. 이렇게 빨리 둘 다 녹여버리면 두 번째 스킬에 무방비해집니다. 스펙이 높다면 버텨지긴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누군가 사망합니다. 특히 추적 폭탄은 꽤나 아프기 때문에 힐러 장벽으로 못 버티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타겟을 깬 후에 즉시 본체로 타겟을 바꾸고 치다가 다음 개봉 시작하면 타겟 공격하세요. 이렇게 해주면 둘 다 깨져버려서 하나의 지속시간이 끝나는 사태는 발생하는 일이 없어집니다. 당연하지만 딜 집중이 안 돼서 타겟을 못 부수는 건 있어선 안 되고요. 타겟 변경 후 제때 깰 수 있느냐, 실수해도 버틸 수 있느냐가 try 시간을 좌우하는 요소입니다. 특히 딜러 중엔 양이빵 머리 옵션에 활발 삼 레벨인 분들이 잘 죽습니다. 요청이 있어서 미터기를 켰지만 try 하실 땐 끄고 하세요. 해상도에 따라서 왼쪽 타겟이 가려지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